나가는 길이 파, parking? Parking이 뭐야? 주차장? 이 세 개를 맞추면 일로에서 parking한다? 호랑이 조각을 맞추라는 건가? 와! 와! <laughs> 나와, 이 상놈아! 나 바빠!
Jesus! They're everywhere!
죽어, 상놈아! 와!
More like running.
Yeah, good call.
어이씨.
Leon, we gotta back up.
아니, 건들지 마!
Oh, what the fuck?
으.
Huh?
좀비야, 좀비, 좀비, 좀비라고. 하씨. 아. 아. 어. 어. 우와. 이렇게 생긴 맵 어디서 많이 봤...
I can do this.
머리 맞았으면 죽으라고!
What the?
일어나지 말라고! 뒤지라고!
Damn it.
뒤지라고! 으아! 어이씨! 뒤져! <laughs> 뒤져, 이발! 아니! 아! 아!
칼로 싸워야 돼, 칼로, 칼로. 아니, 아니, 아니야. 못 본 척하자, 못 본 척하자. 자판기가 먹고 싶었구나. 그랬구나. 아니, 배고프면 자판기나 꺼내 먹으라고! 상놈아! 스페이스!
Shit!
아이씨. 아유, 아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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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칼 줘, 칼 줘. 내 칼이야. 얘 또 일어날 것 같아. 뭐야, 필름통. 이거 뭔데? 어, 백구 번. 백구 번, 백구 번. 백구 번! 백구 번! 백구. 이거 원래 이런 게임이야? 와! 문 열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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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총, 총. 아니, 안 바꿔. 됐어. 와, 나 이거 못하겠어. 이거 아니야. 괜히 샀어. 아, 뜨거. 뭐, 이거 어쩌라고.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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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이씨. 저장하고 싶어. 저장은커녕 끄고 싶어, 그냥. 무빙! 아니. 야, 내놔, 그거. 내놔. 나한테 중요한 거야. 내놔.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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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내놔. 내놔, 내놔. 어, 나 총알도 네 발 남았어. 나는 갑툭튀가 제일 무섭네. 제발 튀어나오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여기 좀비 있잖아!
아, 아니구나. 어우.
Claire! It's so nice to see you.
아니, 그럴 시간에 문을 열라고.
How you doing? That helicopter just came up
문을 열라고, 문을.
Yeah, I'm in one piece.
이 상황이 지금. 문을 열어, 문을.
Guessing you don't have a key in one of those fancy pockets?
Uh, unfortunately, no.
Mm.
벽을 타, 그러면.
How are you doing?
You know, just surviving.
왜 이렇게 여유로워, 좀비가 있는데.
Yeah.
Any luck with your brother?
No, not yet.
Claire, don't lose hope. I'm sure we're gonna find him.
버흥한다, 이제. 이럴 것 같더라.
Damn it. You know what that means.
Yeah. Dinner time.
잘 죽어라.
Claire, I think you should go.
Don't worry about me, Leon. You take care of yourself.
나 나갈게. 안녕. 안 돼, 안 돼. 저기 안 돼. 저기 안 돼. <laughs> 저긴 안 돼. 일로 가야지. 안전하게. 안전하지 않은 것 같은데? 밖에 뭐가 있는데? 우와! 우와! 야! 이건 아니지. 여기 어디야, 또. 산탄총. 총을 줘, 총을. 우와! 오!
What in God's name?
우와! 야, 이걸 어떻게 잡, 무빙.
I can do this.
아, 조용히 하랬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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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걸, 걸어 다니면 된다 했어. 걸어 다니면 된다 했어. 걸어 다니면 된다 했어. 그냥 가. 가라. 걸으면 안 들린다 했어. 안 들린다 했어. 쫓아오지 마. 안 들린다 했어. 안 들린다. 안 들, 안, 안 들린, 안 들린. 오지 마. 안 들려. 어, 안 들려. 어. 아, 진짜. 이렇게 못 살아. 길 어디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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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Now.
아니래. No. 한 대만 더. 됐다! 뒤에 좀비! 길이 없어! 지금! 지금! S. 아, 너무 좋고. 이게 어디야, 근데?
Son of a bitch.
어! 지금! 지금! 여기 어디야? 아, 나왔다. 헤헤헤헤헤헤. 이히히.